자, 알겠습니다. 위대한 탄생 멘토분들과 함께했던 라디오스타. 이제 자, 공식 질문 드리겠습니다.
김소현 씨에게 연대란? 숨기고 싶은 건가요?
네, 아니요. <laughs> 아들을 보낼 때 학교.
아들을 연대 보낼 거예요? 왜 아들은 서울대 가야죠.
아빠 쫓아가야죠.
아빠 쫓아서.
네. 김연우 씨에게 라디오스타란?
올 때마다 느끼는 것이 되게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친정 같은 느낌? 여자에겐 친정 같은 느낌? 예.
용감한 형제에게 라디오스타란?
제가 살아온 길을 다시 한번 돌이켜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, 이 시간이 지금. 네. 제가 아까 그 초등학생 얘기를 딱 했을 때 한 번도 진짜 여태까지 생각을 못 해봤던 얘기인데 여기서 나온 질문에 너무 아까 좀 울컥했어요, 저는. 네. 정말 뜻깊은 시간인 것 같아요.
자, 마지막으로 김태원 씨에게 비틀즈 코드 2란?
제 와이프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그걸 안 들었어요. Yoon Jong-shin 씨가 할 때 너무 재밌어서 나도 가면 재밌을 줄 알았는데 너무 피곤하고 막 미치겠는 거야.
김태원 씨에게 라디오스타란?
절망의 기로에 있을 때 유일하게 보인 희망입니다.
그때도 오실 때 비슷한 얘기 하셨던 것 같아요.
아니요.
그때 무슨 얘기 하셨죠?
그때는 음악이란을 물어봤죠.
그건 또 기억하시네요, 먼 거는.
아니, 확실한 장면은 기억을 하죠.
자기 인생에서 라디오스타는 <clears throat> 장면 중에 정확하게 떠오르는 장면입니까?
아, 그럼요. 끝없이 심해로 떨어지다가 바닥을 닿았을 때인데.
그게 라디오스타.
라디오스타였어요.
저한테 첫 만남 술자리에서 이 얘기를 하셨어요. 첫 만남이었는데 술자리에서. 그래서 되게 감명 깊게 저는 들었어요. 완전 빠져가지고.
2008년도 김구라가 나한테 전화해서 형 드디어 섭외가 됐어 했을 때 그 희열. 야, 이게 마지막 카드구나. 그리고 나왔는데 흥국이 형이 막 말을 하니까 내가 낄 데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이것도 아니었구나 하고 있는데 그 형이 가는 바람에.
가셨잖아요. 맞아요.
방송 때문에 갔잖아요. 기적이라.
네.
자, 목 상태 오늘 좀 안 좋았었는데.
네. 너무 죄송해요. 이 목소리 때문에.
아, 괜찮아요, 오늘?
나는 괜찮은데 듣는 분이 어떨지 모르겠네.
목 상태가 좋으면 다시 한번 나와주세요.
아우, 그래요?
네.
뭐로?
그냥 나와.
MC로?
계속 MC 자리는 좀 잊을만 하면
마음 없다고 분명히 계속 말씀하시고.
남자가 칼 뽑았으면 끝까지 가야지.
자, 초심, 처음에 먹은 마음. 이 마음이 중요한 것은 순수한 열정을 가장 많이 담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. 여러분과 우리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새해는 초심의 한 해가 됐으면 싶습니다.
네.
자, 우리도 뭐 초심으로 인사를 드릴게요. 여러분, 다음 주에 만나요. 제발.
제발.